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 2단원 공부 시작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알아보는 고장 이야기의 두 번째 공부 시간인데요. 오늘날 고장의 옛 이야기가 왜 중요한지 그 까닭을 알아보는 공부 시간 같습니다. 오늘 사회 교과서 당연히 필요하고요. 또 송파탐험대 지역화 교과서 역시 필요하니까 꼭 준비해 주세요. 먼저 교과서 52쪽을 펼쳐주세요. 제목을 살펴보면요. 오늘날 고장의 옛 이야기가 중요한 까닭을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지요. 그리고 52쪽에는 예빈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함께 조금 읽어볼게요. 예빈이는 부모님과 함께 경기도 용인시에 공연을 보러 갔다고 합니다. 자, 경기도 용인시의 위치 지도로 잠깐 보여드리면 바로 파란색으로 색칠된 부분 보이시죠? 서울을 기준으로 서울의 남쪽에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인데요. 여기로 공연을 보러 갔대요. 공연장까지 가는 길에 포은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건물, 도로, 마을, 행사 안내 포스터를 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래 그림을 잠깐 보시면요. 정말 그렇죠. 먼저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요. 잘 보이지 않지만 자세히 보시면 바로 포은 아트홀이라고 돼 있고요. 또 도로 이름이 포은대로입니다. 또 포스터를 보면 포은 문화재라고 돼 있죠. 예빈이는 이렇게 같은 이름이 왜 많이 쓰이는지 그 까닭이 궁금했대요. 자, 용인에서 포은이라는 이름을 많이 쓰는 까닭 도대체 뭘까요? 네, 이것에 대한 정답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교과서 53쪽을 보셔야 합니다. 자, 교과서 53쪽을 펼쳐주세요. 자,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줄을 읽어보면 경기도 용인시에 전해 내려오는 옛 이야기로 포은이라는 이름을 여러 곳에서 사용하는 까닭이 뭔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즉 포은의 유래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그 유래를 아래에 있는 만화를 읽어보며 살펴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요. 사람의 그림, 초상화가 있죠. 그런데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 않아요. 선생님이 이 초상화 그림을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바로 이렇게요. 자, 이분은 누구실까요? 네, 이분은요. 책에도 나와 있듯이 정몽주 선생님입니다. 이 정몽주 선생님은 고려시대의 뛰어난 학자로 다른 사람들에게 매우 존경받는 사람이었다고 해요.
이 정몽주 선생님의 호가 바로 포은이었는데요. 여기서 호란 무엇일까요? 호라는 것은요, 이름 외에도 따로 편하게 부를 수 있게 지은 또 다른 이름입니다. 우리나라와 중국 등 동양에서 주로 이 호를 사용했는데요. 사대부와 학자들이 이 호를 주로 썼어요. 여기서 사대부라 함은 상류계층, 흔히 양반이라고 하는데요. 상류계층을 일컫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주로 썼다고 합니다. 네, 이번에는 다시 교과서 53쪽으로 돌아가서 두 번째 그림부터 봅니다. 네, 포은 선생님의 묘는 개경에 있었습니다. 이 개경은 오늘날의 북한에 있는 개성인데요. 근데 후손들이 고향인 경상북도 영천으로 그 묘를 옮기려고 했다고 해요. 그런데 영천으로 가는 도중에 용인에 탁 도착을 했는데요. 바람에 그만 명정이 날아갔대요. 명정은 그림에서 빨갛게 되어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명정은 죽은 사람의 이름을 적은 깃발입니다. 주로 장례식 때 활용을 하죠. 자, 이렇게 명정이 떨어진 곳을 찾아가 봤더니 거기가 글쎄 땅이 넓고 햇빛이 잘 들어서 무덤을 만들기 너무 좋은 위치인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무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은 정몽주 선생님의 무덤은 용인의 자리를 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용인시는요, 이 포은이라는 이름을 도로나 건물, 행사 등에 많이 사용을 한 거죠. 그럼으로써 이 정몽주 선생님의 업적을 후손들로 하여금 잘 떠오르게 하고 또 본받고자 했던 거예요. 이렇게 하면 용인이라는 고장을 사람들한테 널리 알릴 수 있었겠지요. 네, 이렇게 포은이라는 이름이 왜 용인시에 유독 많은지 그 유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걸 알아볼게요. 교과서 54쪽을 보세요. 여기 위쪽에 선생님이 빨갛게 네모를 표시한 부분에 보면 서울특별시 용산구에는 서빙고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라고 소개되어 있죠. 바로 서빙고동의 유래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빙고동이 도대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 위치부터 살펴볼게요. 서빙고동은요, 지금 선생님이 서울특별시의 지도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서울의 여러 구 중에서도 바로 중간에 있는 용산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용산구의 모습을 조금 더 확대해서 자세히 지도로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요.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테두리를 그어놓은 부분이 보일 거예요. 가운데쯤 보시면 서빙고동이라고 쓰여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서빙고동입니다.
네, 다시 교과서 54쪽으로 돌아가서 선생님이 빨간색 네모 상자로 표시한 부분 있죠? 거길 이어서 읽어봅니다. 자, 빙고는 옛날에 얼음을 저장했던 창고입니다. 라고 쓰여 있죠. 서빙고동이라는 이름을 자세히 살펴보니 아니나 다를까 중간에 빙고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빙고라는 건 빙고라고 외칠 때의 빙고가 아니고요. 한자어입니다. 자, 한자로는 이렇게 쓰는데 빙고 할 때의 빙은 얼음빙, 그리고 고는 창고 할 때의 고입니다. 따라서 빙고를 조금 쉽게 우리말로 바꾸어서 표현을 하면 얼음 창고겠죠? 얼음을 저장했던 창고입니다. 자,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었죠. 그래서 겨울철에 강이 꽝꽝 얼면요, 얼음을 잘라서 창고에 저장을 했다가 더운 여름에 얼음을 먹고 싶을 때 꺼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빙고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런데 서빙고는 서쪽의 얼음 창고라는 뜻이에요. 서빙고동 할 때의 앞에 있는 서는요, 한자로 서쪽 서입니다. 즉, 서쪽에 얼음을 저장했던 창고라는 뜻이죠. 네, 지금까지 서빙고동의 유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서빙고동이라는 고장 이름에 담긴 옛 이야기로 우린 어떤 점을 알 수 있을까요? 알 수 있는 점이 교과서에 잘 정리가 돼 있습니다. 그림의 아랫부분을 함께 읽어봅니다. 서빙고동이라는 고장의 이름에 담긴 옛 이야기로 먼저 첫 번째로 이곳에 얼음을 저장하는 창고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여름에 얼음을 구했는지를 알 수 있었죠. 옛날 사람들은 당연히 냉장고가 없었기 때문에 그 전해 겨울에 얼었던 얼음을 채취해서 그걸 저장해가지고 썼다는 걸 알았어요. 특히 옛날에는 겨울에 한강물이요 12cm 이상 얼었을 때 이 얼음을 채취해서 서빙고에 저장을 했대요. 또 서빙고의 얼음은 매년 음력으로 3월에서 9월까지 궁중의 수라간에 바쳐지거나 아니면 고위 관리들에게 나눠줬다고 합니다. 자, 여기 그림 보이시죠? 바로 얼음을 채취하는 장면입니다. 자, 이런 비슷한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네, 여러분이 많이 보았을 법한 그런 영화인데요. 바로 영화 겨울왕국입니다. 그 겨울왕국 영화의 첫 장면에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꽝꽝 언 강 위에서 얼음을 채취하는 장면을 보실 수 있어요. 이런 비슷한 일이 우리나라에서 서빙고에서 있었다는 거죠.
네, 선생님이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진은 실제로 서울의 한강에서 얼음을 채취하는 장면을 찍은 사진입니다. 1950년대 말까지만 해도 서울 한강에서 이렇게 그림처럼 얼음을 직접 채취를 했어요. 그걸 채빙이라고 합니다. 채취하다 할 때 채에 얼음빙자죠. 그래서 이렇게 채취를 다 하면 수레에 옮겼다고 합니다. 네, 이번에는 다시 교과서 54쪽으로 돌아갑니다. 네, 지금까지 포은 또 서빙고라는 이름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54쪽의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보시면 이 부분을 정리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한 고장에 전해 내려오는 옛 이야기에는 고장의 고유한 특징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건물, 도로, 마을, 행사 등의 이름으로 사용하기도 하죠. 옛 이야기로 당시의 자연환경이 어땠는지, 또 옛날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어땠는지를 알 수 있고요. 오늘날 우리 고장의 유래나 특징도 다 알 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이번에는 송파탐험대 36에서 37쪽을 펴주세요. 여기에서도 우리 고장의 옛 이야기에 대해서 배우고요. 특히 오늘날 고장의 옛 이야기가 중요한 까닭을 알아볼 건데, 우리는 송파구에 살고 있으니까 송파구의 옛 이야기가 중요한 까닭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먼저 36쪽에 있는 위쪽 부분의 줄글을 함께 읽어봅니다. 옛날 우리 고장, 그러니까 송파구에서는 농사를 많이 지었습니다. 또 한강에서 고기를 잡았고요. 나룻배를 이용해서 강을 건넜대요. 그런데 도시가 발달하면서 논과 밭이 있었던 자리에는 아파트와 큰 건물들이 들어서게 됐대요. 즉 옛날과 오늘날의 모습이 같다 다르다? 네, 그렇죠. 달라졌어요. 그런데 얼마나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교과서 36쪽과 37쪽에 우리 고장 송파구의 옛날 모습과 오늘날의 모습을 비교하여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36쪽에는 우리 고장 송파구의 옛날 모습을 제시해드렸고요. 37쪽에는 우리 고장 송파구의 오늘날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둘을 비교해가면서 살펴보셔야 되겠죠? 먼저 잠실 일대를 왼쪽과 오른쪽을 번갈아 가면서 살펴봐 주세요. 잠실 일대의 옛날 모습은 일단 흑백 사진입니다. 그리고 논과 밭이 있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37쪽의 잠실 일대의 모습은 완전 다른 곳 같아요. 차가 일단 굉장히 많고요. 도로가 생겼죠. 또 도로 주변에 보시면 큰 건물들이 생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완전한 도시로 발달하게 됐죠.
또 이번에는 가락동을 왼쪽 오른쪽을 번갈아서 살펴볼게요. 옛날의 가락동은 허허벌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가락동은 네, 그렇죠. 무언가 건물도 들어서 있고요. 뭔가 깔끔해졌어요. 여기는 수산시장이 있던 자리인데 그 수산시장이 현대화되어서 여러분이 쇼핑을 하기에 더 편리하고 쾌적해졌습니다. 네, 세 번째는 문정동인데요. 왼쪽에 있는 문정동의 모습, 비닐하우스가 가득 차 있죠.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문정동, 완전한 도시의 모습이죠. 특히 문정동에는 법조타운이 발달되게 되면서 동부지방법원 등 여러 개의 건물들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석촌호수를 좀 볼게요. 36쪽에 있는 옛날의 석촌호수는 무언가 잘 정비가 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반면 37쪽에 있는 오늘날의 석촌호수는 사람들이 산책하기 좋게끔 잘 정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옛날에 우리 송파구의 모습과 오늘날의 송파구의 모습을 좀 비교해 보았는데요. 사진을 통해서 우리 고장의 오늘날과 옛날 모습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옛날에도 우리 잠실이라는 이름을 썼고요. 오늘날에도 잠실이라는 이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잠실뿐만이 아니라 가락동, 문정동, 석촌호수 등 송파구에 있는 여러 이름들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모습은 바뀌었지만 이름이 그대로죠. 그렇다면 이 이름과 관련된 고장의 옛날 이야기를 잘 알아보면 우리가 고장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장의 옛 이야기를 통해서는 당시에 옛날에 자연환경이 어땠는지, 자연환경뿐만이 아니라 고장의 이름이 붙여진 이유, 또 고장에 살았던 사람들의 생활 모습까지도 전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장의 옛날 이야기를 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이번에는 송파탐험대 38쪽을 펴주세요. 네, 우리 고장의 건물, 도로, 축제에 공통적으로 많이 쓰이는 이름이 있는데요. 그게 뭘까요? 네, 퀴즈입니다. 38쪽에는 6개의 우리 고장과 관련된 사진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진들을 잘 보시면 모든 사진 안에는 하나의 공통된 단어가 들어 있습니다. 그 단어가 뭘까요? 네, 두 글자 있는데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그 밑에 있는 네모칸 두 개 보이시죠? 거기에다가 정답을 써주세요. 우리 고장에서는 땡땡이라는 이름이 많이 쓰입니다. 네, 뭘까요?
네, 정답은 짠! 선생님이 보여드리고 있죠. 바로 우리 고장에서는 송파라는 이름이 많이 쓰입니다. 당장 구의 이름만 보더라도 송파구잖아요. 네, 그래서 송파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송파탐험대 39쪽을 보시면 송파라는 이름의 유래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습니다. 송파구라는 이름은 조선시대 이 지역에 있던 송파나루라는 데에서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송파나루 할 때의 송파는 어떻게 만들어진 이름일까요? 그 유래를 만화로 살펴봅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남학생과 여학생이 그림 전시회에 가서 그림을 보고 있죠. 겸재 정선 선생님께서는 송파 진도라는 그림을 그리셨어요. 네, 세 번째 부분을 보시면 언덕 위에 나무들 보이시죠? 네, 그게 바로 소나무입니다. 여학생이 말해줘요. 맞아. 옛날에 한강변에 있던 우리 지역의 마을 언덕에는 소나무가 많았다고 해. 전해 들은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그림을 보시면 아, 그래서 소나무가 많은 언덕이라는 뜻의 송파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된 거구나. 남학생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렇지. 한자로 소나무 송에 언덕파를 써서 송파야 라고 여학생이 첨언을 해주죠. 네, 송파는 여기 만화에 제시된 것처럼 한자어인데 소나무 송자에 언덕파자를 씁니다. 즉 소나무 언덕이에요. 그런데 소나무가 있는 언덕 또는 소나무가 많은 언덕을 뜻합니다. 따라서 송파라는 이름이 그냥 붙여진 것이 아니라 소나무가 많았던 옛날의 모습, 옛날의 자연환경에서 유래됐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이번에는 송파탐험대 40에서 41쪽을 펼쳐주세요. 네, 지금까지는 송파라는 이름의 유래를 알아봤는데 고장에 전해 내려오는 옛 이야기를 살펴봤더니 고장 이름 송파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잘 이해를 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알아봅니다. 우리 고장의 또 다른 이름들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알아볼게요. 자, 40쪽에는 송파구의 지도가 제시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동들을 좀 자세히 표시를 해봤습니다. 또 41쪽에는 각각의 동들이 어떻게 해서 이런 이름을 갖게 됐나 그 유래가 나타나져 있는데요. 여러분은 왼쪽에 있는 송파구 지도에 제시된 동이름을 잘 살펴보시고 오른쪽에 그 동이름의 유래를 찾아서 읽어봐 주세요. 예를 들어 선생님은 문정동의 위치를 먼저 살폈습니다. 그리고 문정동의 유래가 궁금해서 41쪽에서 문정동을 찾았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쓰여 있네요. 문씨성을 가진 사람들이 마을에 많이 살았고 우물의 물맛이 좋은 곳이라 하여 우물정자라는 한자를 붙였대요. 그래서 문씨 할 때의 문, 우물정 해서 문정동이래요. 아, 이제는 이해가 갔어요. 그러면 문정동의 옛 모습이 어땠는지 잘 그려지겠죠. 또 하나 해봅니다. 이번에는 방이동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방이동의 유래는 바로 문정동 아래에 있는데요. 여기 1번을 보니까 병자호란 때 오랑캐의 침범을 막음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더 궁금해졌어요. 이 더 자세한 이야기는 송파탐험대 42쪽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방이동의 유래와 관련된 이야기가 있는데요. 여기 꼭 읽어봐 주세요. 제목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부제를 보시면 병자호란 때 오랑캐의 침입을 막아낸 마을이라고 돼 있고요. 관련된 그림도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야기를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1636년 병자호란이란 전쟁이 있을 때 조선의 16대 왕인 인조가 이제 너무 전쟁이 커지니까 남한산성으로 피신을 했어요. 그러자 청나라 군인들이 임금을 잡겠다고 뒤쫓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한산성으로 가던 도중에 한 마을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그 마을에는 마을을 지키는 용감한 병사들이 숨어 있었고 산을 기어 올라오는 청나라 군인들이 못 오게 활도 쏘고 돌도 던졌어요. 그래서 스스로의 힘으로 오랑캐를 다 막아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한자로 막을 방, 오랑캐 이, 즉 오랑캐를 막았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두 개를 써서 한자로 방이골이라고 불렀대요. 자, 그러면 41쪽에 있는 방이동의 1번 유래가 잘 이해가 가죠. 병자호란 때 오랑캐의 침범을 막음, 막을 방에 오랑캐 이자를 써서 방이동. 네, 이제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이 한자의 뜻이 그다지 아름답지는 않죠. 우리의 슬픈 역사, 아픈 역사예요. 그래서 이게 아름답지 못하다는 마을 원로들의 의견이 있어서 막 열심히 회의를 했어요. 그 끝에 한자의 뜻을 좀 바꿨대요. 그래서 꽃다울 방자에 식물인 흰 비름을 뜻하는 흰 비름 이자를 써서 방이동의 뜻을 바꿨다고 합니다. 나중에요. 이게 1번과 관련된 그런 유래고요. 근데 1번만 있는 게 아니라 2번도 있죠. 2번도 또 다른 유래입니다. 이 방이동의 유래와 관련된 이야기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2번의 유래를 보시면 봄에 개나리꽃이 많이 피어서 방이골이라고 불렀대요. 이 설에 따르면 개나리꽃이 많이 피면 예쁘잖아요. 그래서 한자로 예쁘다는 뜻의 이 방자와 그리고 개나리꽃을 뜻하는 이를 써서 방이골이라고 불렀다고도 전해집니다. 1번과 2번 중에 어떤 게 맞는지는 미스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오금동도 살펴봅니다. 오금동의 뜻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오동나무가 많고 그래서 오죠. 그리고 가야금을 만드는 사람이 살아서 오금동이래요. 자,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는 바로 송파탐험대 43쪽에 있습니다. 만화로 제시되어 있는데요. 꼭 읽어보세요. 제목의 아래에 보시면 오동나무로 만든 가야금 소리가 울려 퍼지던 마을이라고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에 보시면 소개가 돼 있죠. 이 지역에는 마을에 심어진 오동나무로 장과 가야금을 만드는 사람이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오금골이라고 불렸대요. 가야금 만드는 사람 중 김득수라는 사람이 혼자서 금희라는 외동딸을 키웠대요. 아내 없이요. 어머니가 그리웠던 금희는 밤마다 가야금을 연주했대요. 그런데 이 금희의 가야금 소리가 구슬프게 울려 퍼지면 뜰 앞에 오동나무에 학 한 마리가 날아와 앉아서 울었대요. 그렇게 금희는 가야금을 연주하다가 울다가 잠이 들었다는데 후대에 있던 사람들이 오동나무 할 때의 오와 가야금 할 때의 금을 합쳐서 오금이라는 말을 만들어 오금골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금동의 유래까지도 살펴봤는데요. 송파탐험대 40에서 41쪽에는 그 외에도 송파구에 있는 다른 동들의 이름의 유래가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고장의 다양한 동이름의 유래를 꼼꼼히 읽어보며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옛 이야기에 담겨있는 고장의 모습을 알아봅니다. 다음 시간에도 사회 교과서뿐 아니라 송파탐험대도 필요하니까 꼭 준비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